자, em muốn 박싸움
À, em biết trò đó.
Em biết đó.
Đó là.
자, 형들 이거 7명이니까 한 명 부전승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누가 부전승이지? Một hai ba.
Hai. Ồ, một.
Nhiều ra ít bị. 1 2 3.
Thắng một 700 nghìn 1등 하면 70만 동이 되더라.
700 á.
어. Cố lên. 와, thắng nhất 10 triệu. 자, 도전. 1, 2, 3. 아이고.
No.
야, 야, 아직 안 떨어졌어. 그래, 그래. 놓치는 건 봐줘. 붙어봐 한번. 지구력 타워 지구력을 해. 타워 손 잡아. 아이고야. Win win win. Không sao.
Loser.
Không sao.
괜찮아.
괜찮아. 자, 싸우러 아이. 도전. 1, 2, 3, let's go.
Go. <laughs> Bỏ chạy vậy?
거인이 온다. 진격의 거인이다. 와, 씨. 아, 아, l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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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ại. 야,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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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와, 씨. 야, 야, 이거 대가리 찍히면.
Chơi mà đừng có giết tôi bà.
아이고야. <laughs> 자, round girl, round girl.
Round 4.
Round 4, let's go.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괜찮아? 갑니다. 준결승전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준결승전. 오! 아직, 아직, 아직이야. 어이구.
Hai tay hả?
아! 와, 응옥이. 오케이.
Ủa vậy hả?
1, 2, 3. 우와, 와. 와! 자, 결승은 응옥린이네. 간다. 결승전입니다, 여러분들. 누가 이길지 과연. 1, 2, 3. 우와. 와. 인정사정 없어. 와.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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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와. 와. 와, 응옥이 내려 찍는다. 와, 씨. 와, 아! 와. 아이고야.
<laughs> 아, 불안하다 씨.
괜찮아?
개빡친다 씨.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쏜다 up 파파 up 파파 up. 린, 네 자기소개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린입니다. 링 링 링.
대학생이고 여기 여기 응옥이 여기도 대학생이고.
LINH.
Ngọc ấp.
Up up.
안녕하세요. 저는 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입니다.
신입입니다, 여러분들. 네, 우리 신입이 트랑 여기 있죠? 우리 신입 연변머이 공연이 둘이. 와, 린 알아서 허브 찍어주네요, 여러분들.
Chị Thảo lên trước nha, tại chị.
와, 근데 개 섹시하다 타워. 우리 린 진짜 졸라 섹시한데. 깜비? 이거 타오가 또 저녁 옷까지 사왔어요, 형들. 바나나 바나나.
Mukbang with Thảo and Linh. Ba Linh so handsome.
Tôi là staff nên tôi sẽ chỉnh máy cho mọi người.
Nhăm nhăm nhăm.
놀라 너무.
Nhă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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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hăm.
Rồi kiểu gì?
Ừ, cho muốn nói trời.
Kiểu phải kẹo bóc được không ta?
야, 이거 제가 어쨌든 너 보시오. 애들 여기서 이렇게 다 준비해놨어. 나는 불 붙일 동안.
Không là sẽ
트가 이런 일을 잘하네. 보면 여기 양념에서 다 점여놓고. 석쇠가 불판이 너무 더러워. 씻어도 안 되더라고. 이거 소스 때문에 다 탔네 고기가. 나. 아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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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자, 오늘 또 이제 수장이 또 술을 한 잔 안 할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 예. 시원하게 저도 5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엔.
생일 축하합니다.
와.
Đứng trước cam, đứng trước cam.
웬, 뭐, 아, 바.
Happy birthday.
와, 메이저 와, sinh nhật của em mà. 자, 여러분들 오늘 진짜 깜비 대가리 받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웃으면서 우리 노태경님 말씀처럼 웃으면서 방송하고 즐거운 방송하고, 예, 서로 도우면서 방송하고 즐기면서 방송하고 공부하는 방송, 노력하는 방송, 나태하지 않는 방송, 발전하는 방송. 짠!
항상 뉴페가 나오는 방송, 항상 말이 많은 방송, 또 항상 챗이 많은 방송, 또 항상 풍이 많은 방송, 또 시청자가 많은 방송. 짠! 감사합니다, 형님들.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예, 깜비는 이제 시작이니까 여러분들 지켜봐 주세요. 예. 까멘터 화이팅! 감사합니다. 모이모이. 야, 얘들한테 저 꼰대 같지만 한마디 할게요. 얘들아, 서로 싸우지 말고, 서로 돈 욕심 내지 말고, 서로 이해하고, 시간 약속 잘 지키고, 내 말 잘 듣고, 오래오래 같이 가자.
Trời, xin đừng cãi nhau, xin đừng đánh nhau, xin đừng giành tiền của nhau và xin giữ hiểu nhau, xin giữ lời hứa.
아, 오케이. 오케이.
Ok. 1, 2, 3.
하하하하하하.
소주 오빠. Thảo nè, Thảo nè.
Ngon quá.
안녕하세요, 정지 언니. 안녕하세요. 정지 언니.
Mới dám cười. Bạn sai bao nhiêu phần trăm?
나는 약간 이런 마인드야. 오늘은 이럴 수 있어. 근데 또 언제 갈지 모르니까 들뜨지도 말고, 그렇다고 자만하지도 말고, 너무 좋아하지도 말고, 내가 생각할 거는 투자에 아끼지 말고 컨텐츠를 많이 생각하면 되지. 우리가 이게 세워놓은 목표랑 해야 될 게 있잖아. 그거만 생각하면 되지. 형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거지. 계속 가면 되고. 내가 여기 오기 전에 얼마를 투자했냐면, 아까 거짓말하다 400만 동 숙소비, 180만 동 애들 단체 보고 아까 있지. 그 500 쓰고 밥 먹고 장 보고 하면은 많이 썼지, 솔직히 말해서. 바나나, 바나나.
Ba banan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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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바나나, 바나나나나. 앉아, 앉아. 욕심내지 말라고 내가 만날 때마다 항상 얘기하는데 그게 사실은 쉽지가 않아, 형들. 욕심을 안 낼 수가 없어. 적당히 욕심내는 모습이 조금 더 괜찮아 보이고, 너무 욕심 안 내는 것도 좀 별로고. 오늘 정말로 정말로, 예, 다시 한번, 예, 오늘 우리 모든 형님들, 예, 오늘 깜비 진짜, 예, 큰절 올리겠습니다. 까멘터 만세! 우리 형님들 감사합니다.